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일 때 코사인 세타를 잘못 구한 것입니다. 라고 돼 있어. 자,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면 얘가 오분의 삼이라고 놓고 얘가 사라고 나서 얘가 이거라고 했는데 왜 잘못 구했냐면 답이 왜 두 개라고 했냐면 당연히 이 각도가 둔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치? 음수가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뭐가 나올 수도 있냐면 오분의 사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나올 수도 있다. 왜냐면 몇 사분면의 각도라고 얘가 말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둘 중에, 둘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다. 자, 그 다음 스스로 확인하기. 자, 동경 세타가 나타내는 일반각. 자, 사인 세타는 요거분의 요거잖아. 그래서 r분의 y. 그리고 코사인은 r분의 x. 얘는 x분의 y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가 이 사분면의 각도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부호는 x랑 y 부호가 그대로 따라가서 들어가 줄 거야. 그래서 여기서 부호는 신경 안 써줘도 된다. x, y에 이미 부호가 포함돼 있어. 그 다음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건 다 알고 있지? 그리고 이거는 일이지. 자, 얘도 그림을 그려준다. 그림을 그리면 음, 자, 마이너스 이, 일 여기, 여기를 지나가게끔 자, 그려줄게. 그러면은 동경을 그렸어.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 이가 될 거고 얘가 일이 될 거야. 그리고 얘가 루트 오가 되겠지? 그래서 사인 세타가 뭐가 되냐면 루트 오분의 일이야. 그리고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이인데 여기에서 얘가 이 사분면이니까 여기 마이너스를 붙여. 그러니까 얘가 오분의 루트 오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 다음 삼각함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거든. 얘는 어떻게 가냐면 사인, 자, 여기다 구해주죠. 자, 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뭐랑 똑같냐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야. 이게 뭐냐면 이 뒤에는 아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일 파이. 이 여기를 무조건 특수각 모양이고 얘를 이제 파이의 배수 또는 이분의 파이의 배수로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야. 그럼 얘가 그냥 없어지고 그냥 사인 육분의 파이를 해주면 되는데 중요한 건 얘가 몇 사분면인지를 체크해야 돼. 자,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거꾸로 갔으니까 얘가 이 사분면의 각도니까 사인은 플러스지? 그래서 그대로 가면 된다. 그래서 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니까 그대로 이분의 일이 나와. 얘 같은 경우는 뭐로 바꾸냐면 코사인 옆에다가 해줘.
코사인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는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 얘는 코사인 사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를 해주면 돼. 그냥 이 각도, 특수각의 값을 가지고 오고 이렇게 주는 거야. 마이너스 파이면 요만큼 갔지? 그리고 플러스만큼 요만큼 갔어. 그럼 얼싸 안, 탄젠트는 플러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얘는 탄젠트, 자, 얘는 삼백육십 도 더하기 삼십 도지? 얘는 이 파이랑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라져서 얘는 탄젠트 삼십 도니까 삼분의 루트 삼을 해주면 돼. 얘는 일 사분면의 각도기 때문에 그대로 가주면 되고, 얘는 사인 칠, 칠백이십 도 플러스 삼백, 잠깐만, 얘는 조금 애매하네. 왜냐면 삼백 도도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주는 거야. 얘는 어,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육십 도 이렇게 두 개로 분리를 한다. 그러면 얘가 사인 육십 도로 들어가거든? 그치? 그런데 마이너스 삼백육십 도면 이렇게 거꾸로 갔어. 근데 거꾸로 조금 더 갔어. 그럼 얼싸 않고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삼이 나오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각함수 값을 구하면 되고, 자, 그 다음 얘는 삼각형 그리면 돼. 별거 없어 진짜. 세타라고 하고 십삼분의 오야. 자, 그러면 여기가 십이가 되겠네. 자, 코사인은 십삼분의 십이고 탄젠트는 십이분의 오야. 근데 삼, 사분면이니까 이게 코사인에만 마이너스 붙여야 돼. 자, 여기다 그대로 넣을 거야. 여기다 십삼 곱하고 여기다 십이 곱해서 이렇게 들어가. 약분해서 마이너스 십이, 약분해서 오. 그래서 뭐 나와? 마이너스 칠 나오지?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칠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우리 외웠던 공식 그대로 쓰면 돼. S 더하기 C를 지금 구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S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스씨를 넣는 거야. 여기에다가 사분의 일을 넣는 거지. 그럼 이분의 일이지? 자, 넘기면 이분의 삼은 S 더하기 C의 제곱이야. 아, 그러면 S 더하기 C가 뭐가 나오냐면 루트 이분의 삼이야. 왜냐면 얘가 일 사분면이기 때문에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 이 상태에서 우리 여기다 바로 넣는다. 자, 얘는 뭐냐면 S 더하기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스씨, S 더하기 C지? 자, 그럼 여기다가 세제곱을 넣으면 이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삼 그리고 사분의 일 그리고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들어가. 유리화는 좀 나중에 해줄게. 그러면은 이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삼 하고 마이너스 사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삼 이렇게 들어가. 자, 통분을 해주면 얘가 사, 육으로 들어가지? 그래서 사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삼으로 계산이 될 건데 유리화를 지금 해주면 팔분의 삼 루트 육이 되지? 자, 더 약분이 안 되니까 얘가 그냥 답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백육십삼 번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근이 이거일 때 라고 했어. 그러면 일단은 s 더하기 c가 얼마냐면 이거분의 이거야. 그러니까 a. 그리고 s, c가 뭐냐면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이지? 자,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 공식에다 넣어보자. 일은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하고 이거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자, 이거 약분돼서 이 상태에서 양쪽에 이를 곱하면 이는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가 된다. 자, 그럼 a제곱은 뭐 나와? 뭐야? 영이네? a가 영이네? 자, a가 영이야. 그러면은 얘가 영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자, 이렇게 나오네. 아니면 그냥 그렇게 가도 되겠다. 사 엑스제곱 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아마도 루트 이분의 일, 아마도 이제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게 되겠네. 아, 그럼 이거 그거잖아. 하나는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 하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니까 탄젠트 값은 무조건 뭐가 나오겠어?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그래서 얘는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이. 똑같이 생겼는데 하나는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가 붙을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 그래프 보자. 자, 주기와 치역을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십시오 했는데, 자, 주기는 별로 어렵지 않아. x 앞에 붙은 거 기본 주기, 사인 기본 주기는 기본 주기에 이제 x 앞에 붙은 거 나눠주면 되는데 그냥 이 파이겠지? 그리고 치역 같은 경우는 y bar, 얘는 치역은 원래 기본 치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야. 근데 거기에 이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로 바뀌어. 자, 그래프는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인데 사인이니까 이런 식으로. 주기는 똑같아. 여기가 이 파이야. 그런데 여기 이 값이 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로 들어가면 된다. 자, 얘는 주기가 뭐가 되냐면 어, 이분의 이 파이니까 파이로 되고, 그리고 치역이 y bar, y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로 들어가. 그래서 얘는 주기만 조금 달라질 뿐이고 이제 최대 최소는 똑같아. 그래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여기가 뭐가 돼? 파이가 돼. 여기가 이분의 파이가 되고. 좀 폭이 좁아졌지? 자, 그 다음에 주기 치역 구하라 했는데 주기가 변함이 없지? 주기는 이 파이. 그리고 치역도 똑같아. y바 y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어, 근데 뭐가 그럼 달라졌냐? 아까랑. 자, 마이너스 sin x는 아까 그렸던 그 기본 그 사인 그래프에서 y축에 대해서 대칭이, 아, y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거든. 그래서 얘가 이렇게가 아니라 요렇게 시작해야 돼. 보이지? 이렇게. 그래서 얘가 파이, 아, 이 파이, 그리고 얘가 일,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면 돼. 그래서 얘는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야. 그리고 치역이 y바 y는 마이너스 이에서 이로 바뀌었어. 자, 얘는 그래프 여기다가 그릴게. 자, 그런데 얘는 그냥 사인 그래프 기본 모양이거든. 그런데 주기가 조금 바뀌었어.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뭐라고 놓으면 돼? 삼분의 이 파이라고 놓고 여기를 이, 여기를 마이너스 이라고 놓으면 된다. 자, 그 다음 얘도 주기랑 치역 구하라고 했는데 주기는 어, 그냥 똑같이 x 앞에 붙은 게 없기 때문에 주기는 이 파이지. 근데 치역은 원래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인데 거기다 이를 더했기 때문에 일부터 삼까지로 바뀌어. 그래서 y바, y바, y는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럼 봐봐. 아까 그렸던 요 그래프를 위로 두 칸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렇게 위로 두 칸 올린다고 생각하면은 한 칸, 그리고 두 칸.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어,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면 원래 기본 모양인데 그 이만큼 늘어났지? 근데 얘가 원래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데 x축 방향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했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애매하게 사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거지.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파이인 거고 여기, 여기가 사분의 구 파이인 거야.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주기는 안 변해. 주기는 이 파이고 치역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똑같아. 자, 그 다음 주기와 치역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세요. 자, 얘도 주기가 이 파이고 그리고 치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야.
그래서 얘는 자, 코사인 그래프니까 어디서 시작해야 되면 여기서 시작해야 돼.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일이고 얘가 아 얘가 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겠지. 근데 주기가 지금 여기 여기 얘가 이 파이여야 돼. 그래서 얘는 주기가 파이로 줄어들고 그리고 치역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야. 그래서 얘는 여기 얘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인데 여기가 뭐가 되냐면 파이가 될 거야. 이렇게. 얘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얘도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가 될 거야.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얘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된다. 그 다음 얘는 주기가 삼분의 일분의 이 파이니까 육 파이야. 그리고 주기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로 늘어나지? 그래서 이거를 축으로 가고 그래서 육 파이로 늘어나는데 여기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좀 늘어나는 모양으로 보여줄까? 약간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육 파이가 된다. 근데 여기가 마이, 여기가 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그 다음 얘는 주기가 줄어들었지? 파이로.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여기 그냥 x 앞에 있는 걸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기본 주기를. 어, 그러면 치역은 원래 기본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인데 여기다 일을 더했으니까 영부터 이까지로 늘어난다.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여기 주기가 여기가 파이로 줄어들 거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가 이, 여기가 영 이렇게 될 거야. 얘 같은 경우는 기본 그 코사인 그래프지? 그런데 얘는 x축 방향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조금 이동을 했다고 생각하면 돼. 요만큼. 그래서 여, 여기 어 이거를 가져올게. 그래서 얘를 가, 얘를 가긴 가는데 조금만 이쪽으로 이동을 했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여기가 시작이 여기가 일인 거야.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살짝 그 주기가 오른쪽으로 조금 갔기 때문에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사분의 뭐 구 파이 정도 되는 숫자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음. 자, 여기까지 할게. 자, 이엑스의 주기랑, 자, 탄젠트는 기본 주기가 파이거든? 그래서 얘는 이분의 파이야. 그래서 주기는 이분의 파이고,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은 주기에다가 n을 곱해. 이분의 어, n파이, 이분의 일 n파이, 그리고 이 주기의 절반인 사분의 파이를 더하면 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는 탄젠트 그래프는 기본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 여기, 여기가 바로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다시 이렇게 오는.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파이라고 놓으면 되고, 첫 번째 주기, 아, 첫, 첫 번째 점근선을 사분의 파이로 생각을 하면 된다. 그 다음에 다음 함수의 주기와 점근선. 자, 이거는 이쪽에다가 그릴게. 백칠십일 번. 자, 일 번을 그리면, 자, 사인 저거, 아, 탄젠트 저거 주기가 안 변했거든? 근데 저, 저게 지금 이가 곱해졌어. 근데 얘는 최대 최소가 없기 때문에 별로 변할 게 없어. 그래서 주기는 파이야. 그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야. 그리고 얘는 주기가 이분의 일분의 파이기 때문에 이 파이로 바뀌어. 이게 주기로 이 번은 좀 늘어났지? 근데 점근선 방정식은 이엔파이 플러스 파이. 내가 원래 주기에 n 붙이고 이 주기를 절반을 반띵을 해주려 했지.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요, 요 부분이 바로 이 파이가 되는 거야. 얘는 요 부분이 아까 파이였고, 얘 같은 경우는 주기가 x 앞에 이가 있기 때문에 어, 이분의 파이가 되고 주기가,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이분의 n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된다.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려주냐면 얘가 조금 오른쪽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어, 원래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치? 얘가 이렇게 생겼는데 첫 번째 점근선이 사분의 음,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 여기서. 근데 주기가 조금 줄어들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저, 첫 번째 점근선이 이제 사분의 파이로 들어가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를 푸십시오라고 했는데 이건 어렵지 않지? 삼각형, 삼각함수 방정식, 삼각방정식, 부등식은 무조건 그래프 그리는 거야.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릴 거야. 자, 사인 기본 그래프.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이쁘게 그려볼게요. 자, 얘가 이렇게 그려진다. 근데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여기에서 이분의 루트 삼을 그어. 그랬을 때 만나는 점 요거 있지? 요 두 개? 요 두 개가 바로 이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야. 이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구하냐? 자, 표를 봤었을 때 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는 거는 뭐가 있냐면 삼분의 파이가 있어. 첫 번째 거는 삼분의 파이야. 여기 일 사분면 파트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각도로 갈 때는 무조건 파이나 이 파이에서 더하거나 빼면 돼. 파이에서 뒤로 왔으니까 빼야겠지? 삼분의 이 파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따라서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삼분의 이 파이가 답된다. 그 다음 방정식을 푸세요. 자, 얘도 사인 그래프 그릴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자, 사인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돼? 여기, 요, 요렇게 되지? 여기서 이분의 일을 그어. 그러면은 만나는 점이 여기 두 개야. 그러면은 사인이 이분의 일인 거는 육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는 육분의 오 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육분의 파이에서 뺐으니까. 그래서 x는 육분의 파이 또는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들어가고, 자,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그려주면은 얘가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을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져. 얘 하나, 얘 하나가 되는데 여기를 기준으로 가야 돼. 파이에서 이제 빼고 하나는 더 해야 돼. 그러면은 이분의 루트 삼 나오는 게 육분의 파이거든? 그래서 육분의 오 파이랑 육분의 칠 파이가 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탄젠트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려. 삼 번. 탄젠트도 그래프를 그리는데 어, 탄젠트는 좀 치중해서 그릴게, 이쪽으로. 자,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렇게, 둘, 그리고 요, 여기까지 그려야 돼. 이 파이까지니까. 그리고 나서 일을 그려. 만나는 게 여기랑 여기거든? 그럼 봐봐. 여기 일이 나오는 게 사분의 파이거든? 그리고 또 뭐가 나오냐면 파이에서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사분의 오 파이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두 개가 나오게 된다. 자, 부등식 풀라고 했네. 부등식도 그려볼게. 자, 얘도 부등식은 근데 포인트가 그 빈 동그라미 작은 그 빈 동그라미랑 색칠된 동그라미를 제대로 표시해 주는 게 포인트야. 여기 비어 있고 여기 색칠돼 있어. 자, 이분의 일보다 어떻다냐면 작다야.
이분의 일보다 어떻다? 작다. 빈 동그라미야. 여기 작다. 그러면 이 까만 선이 빨간 그 공간 안에 요만큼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면 이분의 일이면은 삼분의 파이거든? 여기는 삼분의 오파이고. 그래서 따라서 x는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오파이까지 사이값이 된다. 아, 얘도 부등식 구해야 되겠네. 자, 얘도 이쪽에다 그리면은 사인이 이렇게 생겼지? 색칠돼 있고 색칠이 안 돼 있어. 이분의 일보다 어떻다? 크다. 는 여기야. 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얘는 육분의 파이고 얘는 육분의 오파이지? 파이에서 뺐으니까. 그래서 x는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파이까지. 자, 얘도 이쪽으로 넘길 거야. 그러면 코사인 x가 뭐가 되냐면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다가 나와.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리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이분의 루트 이보다 어떻다? 작다. 자, 그러면 얘가 몇 파이냐면 얘는 사분의 파이야. 그치? 삼각형 표를 보면서 한다. 얘는 이 파이에서 뺐으니까 사분의 칠 파이야. 그래서 사분의 파이부터 사분의 칠 파이까지 x 이렇게 들어가고 얘는 루트 삼으로 나눠줘. 이렇게. 그럼 삼분의 루트 삼이지? 그러면은 각도가 뭔지 알 거야. 자, 그럼 얘는 탄젠트 값이니까 이렇게 하나, 둘, 여기까지 그려줘야 돼. 여기가 빈 동그라미고 얘가 색칠된 동그라미지. 일보다 어떻다냐면 작다야. 작거나 같다네. 음, 이건 좀 약간 애매하게 <laughs> 나왔네. 그래서 일단 이거 지워줄게. 자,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 그래서 x가 좀 많이 나온다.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그리고 얘가 이분의 파이거든. x가 이분의 파이부터 여긴 갔다가 들어가면 안 돼. 자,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 더했으니까 사분의 오파이까지. 그리고 어디서부터 x가 이분의 삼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 파이까지 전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건 세 개가 다 나오네. 자, 그 다음 삼각함수 값을 구하십시오. 얘 같은 경우는 어, 봐봐. 사인 삼분의 사 파이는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지? 그러니까 사실 얘는 삼분의 파이 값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해주면 되는데 파이에서 조금 더 갔기 때문에 사, 삼, 삼, 사분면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고 얘는 코사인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라고 생각하면 돼. 얘도 마찬가지야. 이분의 루트 이야. 사분의 파이니까. 그런데 얘도 파이에서 조금 더 갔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삼, 사분면이라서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탄젠트 얘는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지? 그래서 얘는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파이 삼분의 루트 삼을 해주면 되는데, 그런데 얘는 몇 사분면이냐면 파이에서 요만큼 조금 거꾸로 갔기 때문에 이사분면이야. 그래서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붙게 된다. 자, 그 다음 삼각함수의 값을 구하십시오. 얘도 똑같아. 자, 어, 얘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거든? 그러면은 얘는 이분의 일인데, 근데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빼면 이사분면이지? 그치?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거꾸로 갔으니까 이사분면이야. 그래서 얘는 플러스로 가고, 얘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로 들어갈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어, 이분의 루트 이로 들어가면 되는데, 근데 파이에서 마이너스 파이만큼 갔기 때문에 얘도 이사분면이라서 마이너스가 붙게 된다. 자, 얘 같은 경우는 탄젠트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지. 자, 그래서 쟤 같은 경우는 삼분의 파이인 루트 삼을 해주면 되는데, 자, 마이너스 파이만큼 갔다가 플러스만큼 좀 갔어. 그러니까 삼, 사분면이라서 얘는 플러스로 가면 된다. 자, 백칠십팔 번 다음 값을 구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주냐면 이 모양을 잘 보면 파이 마이너스 십구분의 일 파이야. 이게 포인트야. 그럼 얘는 뭐로 바뀔 거냐면 코사인 십구분의 일 파이가 될 건데, 그런데 이 사분면이라서 마이너스가 붙을 거야. 어? 얘랑 얘랑 어떻게 되네? 없어지네. 그러면 어떻겠어? 얘랑 그 앞에 거랑 사라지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더해서 십구가 될 수 있는 숫자끼리 다 사라진다고 생각하면 돼. 더해서 십구 되는 것들끼리 다 사라진다. 여기서 일부터 십팔까지 총 열여덟 개가 있는데 다 두 개씩 다 사라져서 영이 될 거야. 그리고 남는 거라고는 코사인 파이만 남는다. 자, 코사인 파이는 우리 그래프 그려보면 알 거야. 여기 코사인 여기가 파이거든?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자, 얘도 바꿔줄 건데 얘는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어, 십팔분의 팔 파이라고 되어 있잖아. 그치? 십팔분의 팔 파이를 음, 이, 그, 얘 같은 경우는 그 코사인 값으로 좀 바꿔줄 거야. 예를 들어서 이분의 파이가 뭐랑 똑같냐면 십팔분의 구 파이랑 똑같아. 그치? 그래서 사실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십팔분의 파이로 바꿔줄 수 있어. 이걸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이게 나온다는 걸 알 거야. 아, 그러면 사인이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 얘는 뭐로 바뀌냐면 코사인으로 바뀔 수 있어. 십팔분의 파이.
근데 제곱이라서 부호는 신경을 안 써줘도 돼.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서 뭐가 되냐면 각도가 똑같은데 제곱이야? 그러면은 일이 되겠지. 그러면 얘랑 그 앞에랑 만나도 일이 될 거야. 자, 일부터 팔까지 총 여덟 개가 있어. 그러면은 총 네 쌍이 있게 되거든? 일이 네 쌍. 그러니까 총 얼마? 사가 나오게 되겠네. 여기까지 할게.